저희 지금부터 리액션의 황제 및 시키면 다 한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져버려, 조져버려.
자, 마음대로 시키세요, 마음대로. 자, 100개 쏘고 시키세요, 마음대로 시키세요.
조지세요.
너무, 자, 저희가 조절해가지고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게이트 감사합니다.
와! 웨스트게이트님 고맙습니다. 와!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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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와, 난 진짜 물렸어.
감사합니다. 진짜 물었어요. 모르고 진짜 물었어요. 예, 진짜 물었어요.
응.
광남푸님 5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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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왜 그러세요? 아니, 광남프 형님 왜 그러세요? 뭐 할까요?
와, 광남, 와, 형, 와, 아무거나 시켜주십시오, 형님.
형님 뭐 할까요? 광남프 형님 뭐 할까요? 관제탑 좋아한다고요?
좋아, 좋아.
오케이, 콜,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왜 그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 왜 이렇게 흥분했어?
미안해, 미안해.
아니, 왜 그래?
좀 비벼.
좀만, 텐션 좀만 비벼, 텐션 좀만 비벼. 왜 이렇게 흥분했어, 오늘?
끝났어.
와! 와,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와, 와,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자, 일단 제가 봤을 때 나가면 좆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오늘 다 합시다. 자, 오늘 리액션의 황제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웨스트게이트 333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자, 333개.
이약스.
자, 뽀뽀, 뽀뽀. 자, 어쩔 수 없어. 저도 개 같아요, 형님.
와, 진짜 근데 족같이. 아니, 진짜 죄송한데 진짜 너무.
난 거울 보는 것 같아.
예. 아니, 볼에 뽀뽀 한 번씩 해주죠.
볼.
자, 그럼 볼에 뽀뽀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됩니까?
왜냐하면 이거 하다 계속 333이 계속 터져서 이 형님하고 저하고 계속 뽀뽀해야 될 필이거든요.
네. <laughs> 아니, 그 쏘신 형님이 어디에 넣을게요?
아, 그러면 형님 원하신 대로.
네, 어디에 놓습니까, 형님?
자, 형님 입에 닦게요. 웨스트 게이트 형님.
입에다가?
하, 좆됐다, 씨. 자, 형님, 빨리 빨리 말 좀.
어디다 할까요? 어디다가?
형님 말 좀 해주세요, 제발.
제발요!
볼에다가요?
노래하세요.
오케이. 아, 진짜 화강함에 딱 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씨. 아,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아, 진짜 개극혐이다. 아, 뭐 화강함에 딱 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 형님 피부 관리 좀 하세요. 피부 뭐, 여기가 다 분화구 수준이에요, 진짜.
공보예요, 공보. 저거 앞마당 성큰 콜로니.
아니, 거의 성공골을 넘어섰어요, 진짜로, 이거는. 어우, 너무 심해요, 진짜로. 아우, 씨. 아우, 미치겠습니다.
근데 너무 부드럽다, 근데.
부드럽다고요? 아니, 갑자기 또 이러세요. 아니, 근데 아까 피파를 하면 안 됐어. 그냥 바로.
아, 피파.
열금님 112개 감사합니다.
와! 와, 열금님 112개 고맙습니다.
와, 형님! 와, 112개!
열금님 112개 고맙습니다. 그거 한번 해줍시다. 우리 그 장미파커 리액션.
뭐.
장미파커 리액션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잡았다가 하면, 그 다음 형님이 내려오면서 저 잡는 거거든요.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아우, 씨발, 아우.
야, 할 수 있냐, 할 수 있냐?
아우, 씨.
할 수 있냐, 할 수 있냐, 할 수 없냐? 나 100kg야!
아우, 씨발. 와, 아니, 팬티를 왜 벗겨? 아우.
아니, 뭐라도 잡아야지, 지푸기랑. 야, 형님이 뭐 시켰냐, 형님이. 형님 시킨 거 해야지.
자, 뭐 시키실래? 아니, 근데 이렇게 계속 하면은, 이렇게 계속 하면 리액션 못 해요. 아니, 우리가 바로 달려야 돼요. 자, 개그맨이니까 준비해가지고 바로 가자.
바로 달려, 바로 달려.
자, 백식이 바로.
바로 달려, 바로 달려.
어우, 정신없다. 저 형님 오니까 오늘. 아. 뭐라고, 왜 이렇게 풍이 안 터지냐고요? 이거 아까 피파를 하면 안 됐어요, 진짜. 아. 아니야, 감독 형이 아니야.
강남푸님 500개 감사합니다.
와! 강남구 형님 500개 고맙습니다. 저도 준비하겠습니다, 형님. 자, 형님을 위해서 저 비감 한번 형님을 위해서 한번 달려보리라. 자, 저 비감 형님을 위해서 한번 달려보리라. 와, 형님 고맙습니다. 아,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형님 고맙습니다. 자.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아, 나 뭔지 알겠다, 자, 뭔지 알 것 같아. 아니, 뭐 준비한 거야?
닦으라고, 닦으라고!
아니, 이건 나중에 닦고, 이거 뭐 준비한 거야, 뭐?
있어, 그런 게.
아니, 뭐 준비했어요? 말 좀 해봐, 말 좀 해줘. 뭐 준비했어, 뭐? 빨리, 빨리. 어?
그럼 이런 줄 알아. 나를 안 한다고. 그래서 안 했어. 그래서 안 했어.
아니, 뭐 이상한 걸 준비하고 있어. 어? 아니, 뭘 좀, 이거 뭐.
아니 그냥 휴지를 들고 나왔어 그냥.
아, 그래요?
응.
다른 거 줘요, 다른 거. 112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고매 되려면 얼마 써야 되냐고요? 진짜 열흘편 고매 안 드리는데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하겠습니다.
웨스트게이트님 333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웨스케이트 형님 334개 고맙습니다. 야, 빨리 들어와. 이곡만 들어와. 이곡만 들어와. 자. 형님 이번에 입에다 할까요? 자, 형님이 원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자, 형님 다 시켜주세요. 다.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하겠습니다. 그래, 빨리 112개 리액션 준비하라 그래. 자, 형님 뭐 할까요?
준비하실래요?
자. 고매 달려면 어떻게 할까요? 아, 근데 기존에 쏘신 분들도 내가 열흘 분들도 안 드려가지고. 입에다 하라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애절하게 가겠습니다. 아! 자, 왜 이곡만 하냐면 이곡만이 잘못해가지고. 자, 형님 고맙습니다. 웨스트 게스트 형님 고맙습니다. 자, 112개 리액션 빨리 준비하라, 빨리 준비하라 그래. 자, 오늘 여기서 할 수 있는 만큼 텐션 높여서 개조리겠습니다. 자. 회장 되면 고매된다고요? 아니, 근데 그러면 너무 유도하니까.
오, 필승 코리아. 오, 오래 오래.
뭐 했어? 이거 붉은 악마? 자, 다시, 자, 리셋, 자, 리액션 리셋 죄송합니다.
오, 필승.
자, 리액션 리셋 할게요. 저 미친놈이에요. 저 새끼 나이 처먹고. 저 새끼 저러니까 개그맨 존망했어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시 할게요. 저 개 존망했어요. 다시 하겠습니다. 저기, 제가 판단했을 때 노잼이면 다시 하겠습니다. 형님, 그러면 이거 어떠세요? 이거 어떠세요? 제가 저번에 봉준이 방송 봤었는데, 몇 개 쏘시면, <laughs> 고매 사다리 타는 거 하더라고요. 그거 어떠세요, 형님? 고매 사다리 타기. 일일 고매, 일주일 고매. 저번에 나 방송 보니까 봉준이가 그거 하던데. 존나 꿀. 형님, 그거 어떠세요, 형님? 형님 원하시면 하겠습니다. 예. 그 대신 약간 단가를 약간 싹. 자, 어떻습니까? 자, 빨리 준비해. 112개 준비해. 자, 웃긴 거 준비해. 자, 개그맨 퀄리티 뭐 있어?
웨스트게이트님 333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웨스케이팀 330개. 너무 많이 와, 너무 많이 와, 너무 많이 와.
요것만으로 가자.
형님 입에다 가요?
근데 아, 잠깐 타임! 타임! 나는 왜?
어?
나는 왜?
요것만으로 가자 그랬는데?
왜?
자.
가면 가야지.
뭐야? 미친 새끼 아니야, 잠깐만. 아! 현았어, 개새끼.
자. 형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저 형님 좀 센 거만 하려고 그래요. 제가 한번 빠꾸 시켰거든요. 너무 센 거만 하려고 그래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웨스트게이트님 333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탱구는
와, 뭐라고요? 탱구는 집에 갔어요, 형님. 형님! 탱구는 집에 갔어요. 탱구는 지금 집에 없습니다, 지금. 지금 환경이 있긴 한데. 환경이라도 할까요? 오케이, 콜. 자, 가자, 환경아.
아, 좆됐다.
엘사하트님 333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엘사 누나 누구, 누구, 누구? 자.
바지 좀 입고, 바지 좀.
아, 나 진짜 존나 짱난다. 웨스트게이트 신노지 아니냐고. 야, 진짜 누가 봐도 야,
환경이랑 3초.
환경이 3초 하래요.
환경이랑 3초 하라고요?
와, 두 번 해야 돼.
자, 빨리, 빠르게 하자. 자, 가까이서. 빨리, 빨리. 니가.
아우, 잠깐, 잠깐, 잠깐.
자, 때려. 이제 인정.
아,
자, 컴퓨터 조심하고. 자, 빨리!
아, 씨. 주먹으로 쳐도 됩니까, 여러분들?
자, 빨리. 씨. 입냄새, 씨발 새끼.
아, 그 형 입냄새 더 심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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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야, 3초, 3초, 빨리, 빨리. 빨리, 아, 나는 지금 몇 명하고 한 거야, 지금. 자, 빨리 3초, 빨리. 니가 해, 니가. 아, 씨. 아, 씨.
아,
빨리.
오우, 아우, 씨.
아, 빨리. 아, 이게 인정하니까 빨리. 아우, 씨.
와, 토날 뻔했다, 진짜.
아, 빨리, 빨리. 아우, 침을 왜 뱉어.
아,
빨리, 빨리. 아, 씨. 빨리, 빨리. 아, 자, 2초, 2초, 2초 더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나 씨, 이거 왜 해야 되나. 야, 이거 없애면 안 돼, 진짜. 아, 개 같아요, 이거.
2초 남았죠?
2초, 2초, 빨리.
2초 남았다고요?
빨리! 야, 너 여자랑 키스 안 해보지 않았어?
아, 극혐이네, 진짜.
야, 좆됐다, 이 새끼. 자, 인생 망했고.
인생 망했다, 진짜로.
자, 형이 첫 키스다. 자, 첫 뽀뽀 접니다, 이 새끼.
아,
여자도 안 사귀면 안 돼. 레전드 방송이고요. 아! 아!
아, 씨. 나와, 나와, 내가 먼저야.
자, 112개 이 형이 준비하는데 고민이 존나 많아, 지금. 사극 보고 싶다고요? 아니, 근데 그러면 그 명분을 주셔야죠. 그냥 보자고 하면 어떡합니까? 예? 아니, 그장 보자고 하시면 어떡하죠? 아니, 명분을 주셔야지 저희가 움직이죠. 그냥 보시자고 하면 어떡합니까? 아니, 맞잖아요. 아니, 형님 준비됐어요?
네!
자, 갑니다. 112개 출발!
저기요. 부탁 하나만 드려도 돼요?
아, 너무 센 것 같은데 이거 설마 그거예요?
어떤 거?
설마 이거요?
아니, 부탁 하나 드려도 되냐고요?
아니, 센 거 아니죠? 오케이, 예, 부탁이 뭔데요?
아니라고요. 저기 등 좀 긁어주세요.
등 좀 긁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아니, 할 게 없어.
아니, 뭘,
아니, 뭘 가면으로 웃기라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개그맨 존망하지.
가면으로 웃겨봐. 너 해봐.
씨발, 아, 웃기면 어떻게 할래?
너 웃겨봐. 너 웃겨봐.
어떻게 할 거예요?
다 하라는 거 다 할게.
오케이, 자.
아니, 뭘 웃겨. 이걸 어떻게 웃겨.
자, 제가 해볼게요.
가니까 뭐 다 말 그런 가면밖에 없어.
아니, 여기 내가 한번 웃겨볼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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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자, 오케이, 콜.
해봐, 해봐. 내가 인정할게, 인정할게.
묵직한직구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묵직 와! 형님 고맙습니다.
19 형님!
가면보다 얼굴이 웃겨서 싫대.
와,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가면보다 얼굴,
자, 리액션 존나 하드한 거. 이 형님 발냄새 맡기.
뭔 소리야. 냄새 별로 안 나는데. 별로. 아니, 형님들 정말 제가 죄송합니다. 못 웃겨서 죄송한데요. 저 방에 가서, 아니, 웃겨봐, 웃겨봐.
아니, 저 발, 아니, 나 지금 바로 웃긴다니까.
진짜 웃겨봐.
자.
갔다 와봐, 갔다 와봐, 진짜로.
내가 웃기면 진짜, 웃기면 시키는 거 다 한다 했죠?
아, 시킨 거 다 할게.
자, 웃기면 공짜 리액션 갑니다.
다 할게. 웃기면 진짜 다 할게, 그냥.
자, 뒤 돌아와, 뒤 돌아와. 자, 뒤 돌아와.
뒤 돌아보라고?
자.
2, start. 언제 보면 돼, 언제?
형님 보고 있어, 계속 보고 있어.
누굴 보라고?
아, 나 보고 있어. 봐도 돼. 봐, 지금 반응 괜찮은 거야? 아니, 이거는, 아니, 근데 이거는, 아니, 근데 이거는, 아니, 왜냐면 이거는 10대들이 몰라.
아, 노잼. 야, 노잼이 왜 이렇게 많아? 노잼이 왜 이렇게 많어?
10대들이 모르는 거예요.